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그동안 제가 두 달 동안 아, 공백 기간이 좀 있었는데요. 아, 가정에 적지 않은 일이 있어서요. 그거 잘 해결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제가 살을 십 킬로그램 이상 빼면서 어떤 운동을 어떻게 했는지 그거를 아, 그때 보여드리지 못해서 간단하게나마 제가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앞으로도, 어, 좋은 지적과 또 격려와 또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 또 영상 찍었으니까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아침 운동하려고 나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열심히 운동할게요.
아침이라 얼굴이 좀 많이 부었네요.
이렇게 평탄한 길이 쭉 나 있어서 운동하기가 너무 좋거든요.
어, 단지 내, 어, 길이지만 굉장히 아름다워요. 그리고 가을이니까 더 색색이 좀 여러 가지 색깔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아파트 이 길이 너무 좋아요. 제가 다이어트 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었거든요. 자, 지금부터는 조금 속도를 냅니다.
아우, 하늘도 정말 맑죠. 너무 예쁜 하늘이에요. 가을 하늘. 이렇게 눈 호강하면서 제가 운동을 했답니다. 아, 운동이라는 것이 어디 크게 생각을 하면 안 되고요. 그냥 단순하지만 이렇게 아파트 단지.
안녕.
어, 예쁜 우리 강아지도 만났고요. 단지를 돌면서 이게, 음, 하루하루 이렇게 쌓이고 하는 것이 운동이 되더랍니다. 여기는 난코스예요. 사실 저희 아파트 단지 내에.
아파트 단지 내 난코스라고 하는 경사도가 한 오 도 정도 되는 곳이 있습니다. 저 이곳을 참 좋아하는데요. 여기에서는 가장 빨리 걷습니다.
숨이 헐떡헐떡 할 정도로 걸어요. 어, 벌써 두 바퀴를 다 돌고 오늘은 두 바퀴만 돌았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가장 제가 무릎과 허벅지를 저에게 좀 탄탄하게 해준, 예, 그런 운동이거든요.
바람이 부는데도 등허리는 서서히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진짜 운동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다 됐거든요. 두 바퀴 돌고 이거 하다 보니까
저는 계단을 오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계단을, 저희 집이 십육 층인데요. 지금 올라가는 겁니다. 이때는 정말 등허리에서 땀이, 어, 줄줄 날 정도로, 어, 그렇게 히-, 좀 힘듭니다. 그러나 제가 이겨냅니다. 어, 창밖으로 보이는 우리 아파트 단지, 어, 조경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또 올라갑니다. 계속 쉬지 않고 십육 층까지 올라가는 것이 마지막 저희 여기 밖에서 하는 코스입니다. 모든 분들이 이렇게 작은 것이 쌓여서 운동이 된다는 것. <laughs> 드디어 왔습니다. 저희 집에 왔을 때는 정말 너무나 기쁘거든요. 어, 집안에서 제가 이제, 어, 근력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사실 제가 허리가 많이, 에, 부실하고 옛날에 그 허리 디스크 수술까지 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거는 정말 제가 생각, 감히 생각지도 못한 이거, 어, 스쿼트 운동인데요. 어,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나마 잘은 못하지만 이렇게나마 하는 것이 저는 제 자신이 너무나, 어, 대단한 생각이 들어갑니다. 요즘은 정말 허벅지가 정말 단단해졌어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플랭크입니다. 어, 이거 했을 때 처음에 삼 초도 못 버텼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한, 어, 일 분가량도 충분히 할 수가 있고, 그런데 <laughs> 우리 애기들이 나왔었네요. 어, 그런데 이렇게 한 너무 길게 않고 삼십 초씩 한 삼 회 정도 합니다. 아, 이것은 제가, 어, 살은 빠지는데 배가 흐느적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배에, 어, 힘을 주어서 복근이 조금 생기도록 해야 좋을 것 같아서 네, 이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 어, 삼십 초씩 삼 회 정도 합니다. 어, 매일 꾸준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그것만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되겠는데요. 엉덩이 들고, 이게 여러 가지 좋아지는 운동입니다. 허리 근력, 또 엉덩이 강화, 그 다음에 허벅지 강화, 이게 중심 잡아주고요. 저는 이걸 오래전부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다리 올려서 하다 보면은 오른쪽 다리가 지금 받쳐주는 다리가 굉장히 힘이 많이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강화가 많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한 일 분 이상씩, 어, 삼 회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또 반대로, 어, 오른쪽 다리가 올라가고요. 왼쪽 다리를 지지해 주는데 이제 이게 엉덩이에 굉장히 많이 힘이 들어가거든요. 허리하고 많이 도움이 됩니다. 자, 이것이 이제 저는, 어, 이렇게 올라가는 그 오 도, 한 십 도 이렇게 해서, 어, 삼십 초씩 이렇게 유지를 시켜주면서 올립니다. 그러면, 어, <laughs> 배에 굉장히 많이 힘이 들어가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허리를 유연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옛날에 배웠던 요가를 이렇게 마지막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지금 이렇게 해서 중심을 잡는 건데요. 어, 중심 잡기가 처음에는 쉽지가 않아요. 근데 계속 하다 보면은 이렇게 뱃살이 좀 들어가면은 중심 잡게 됩니다. 잡히게 되거든요. 근데 요거를 서서히 서서히, 어, 그냥 갑자기 하다 보면은 허리에 무리가 오니까 계속 꾸준히 하다 보면은 됩니다. 오늘 제가, 어, 이렇게 간단하나마 이렇게 여러 가지 동작, 몇 가지 동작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어, 좀 이거는 제가 살을 빼기 위한 그 운동이었고요. 그 외로 제가, 어, 몸을 유연하게 한다든지 하는 운동, 그 요가를 또 마지막으로 또 몇 가지 합니다. 저는 살 빼기, 에, 운동법을 제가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주로 이런 것을 해서 근력을 키우고 살을 뺐답니다. 아, 모처럼 만에, 어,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또 이것이 조금이라도 모든 분께, 어, 다이어트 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이 영상으로 이렇게 또 찾아뵙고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어, 좋은 영상으로 모든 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